따라붙고 있습니다. 정면 점프슛 실패. 리바운드 단타스. 내는 단타스였습니다. 지금 3명의 선수가 에워쌌거든요.
그렇죠. 석점 던집니다. 들어가면 역전 성공입니다. 되는 장면입니다. 1라운드보다는 확실히
대해서 김소냐 선수에게 너무 부담을 많이 주지 말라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네, 역전 석점을 보인 KB스타즈 심성영 선수입니다. 오늘 KB스타즈의 세 번째 석점 역전.
했습니다.
박혜미 패스 걸렸습니다. 아, 이번에도 횡패스가 그대로 잘리는 모습이고요. 배혜윤, 김나연이 수비합니다. 가로채기. 아, 이번에도 또 배혜윤 선수였어요.
아, 좋아요.
안쪽에 백지은 리버스 짧았습니다. 리바운드는 토마스. 석점 던집니다. 리바운드는 토마스. 스핀 왼손.
선수 골밑 잘라 들어옵니다. 최현실 놓쳤고요. 공격 리바운드 그대로 던지는 토마스 성공입니다. 를 막아섰습니다.
선수는 외곽 수비수를 한 명은 더 붙인 후에 패스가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던졌는데요. 수비 30초 안쪽의 시간입니다. 1쿼터 16대 14 KB스타즈의 2점 리드입니다. 염윤아 하이 포스트 올라온 박지수 인사이드 공략 카일라 쏜튼 뱅크 shot 해결합니다.
그렇죠.
박지수 다시 골밑 리버스로 마무리합니다. 연속 득점 염윤아.